넷플릭스 드라마 정의에서 윤서현은 정의를 구해주다가 피를 흘리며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정의는 역사상 최고의 군인이었는데요. 그녀는 수십 년 전에 작전에 실패했고 그때 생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연합군에서는 유능한 로봇을 개발하기 위해서 정의의 뇌를 복제했고 정의의 전투 능력을 가진 로봇을 만들려고 했는데요. 그 프로젝트를 가장 앞장서서 담당했던 사람이 정의의 딸인 윤서현이었습니다. 윤서현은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죽은 엄마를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그녀의 착각이었는데요. 정부에서는 정이 프로젝트의 성과가 제대로 나오지 않자 연구를 중단시켰습니다. 그들은 정의를 상품화시키고 심지어 그녀를 성적인 로봇으로 개발하려고 했는데요. 위대한 전사인 정의가 전투 로봇이 아니라 사람들의 성적인 장난감이 되는 것이죠. 윤서현은 자신의 엄마인 정의가 사람들에게 그런 취급을 받는 것을 절대로 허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정의의 뇌를 그대로 복제해서 로봇으로 만든 다음 연구실에 있는 정의에 대한 데이터를 모두 삭제했습니다. 회사에서 더 이상 정의를 복제하지 못하게 만든 것인데요. 윤서현은 정의의 탈출을 돕다가 피를 흘리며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정의는 탈출에 성공했지만 윤서현은 그대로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이후의 이야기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정의는 지구에 몸을 숨긴 다음 연합군을 상대로 전쟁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녀는 연합군을 위해서 죽을 때까지 충성했지만 연합군은 그녀를 이용해서 추악한 짓을 저질렀는데요. 윤서현은 정의를 탈출시키기 위해서 정의의 기억 속에 있는 딸에 대한 부분을 지웠습니다. 정의는 딸을 기억하지 못했지만 그녀의 기억 속에서 딸에 대한 부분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는데요. 정의는 딸인 윤서현에 대한 기억을 되찾고 딸을 죽게 만든 연합군에게 복수를 가할 것 같습니다. 연합군 측에서는 정의에 대항하기 위해서 윤서현의 뇌를 복제해서 로봇을 만드는 것이 아닐까 추측되는데요. 윤서현은 정의에 대한 모든 데이터를 지웠다고 생각했지만 그녀의 머릿속에는 정의에 대한 데이터가 남아있었습니다. 회사에서 윤서현을 로봇으로 만든 다음 그녀를 이용한다면 정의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것이죠. 정의는 역사상 가장 뛰어난 군인이었기 때문에 그녀가 세력을 조직하고 연합군에게 대항한다면 연합군의 입장에서는 위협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정의의 조직이 연합군의 기지들을 상대로 폭발을 일으키고 피해를 준다면 연합군 조직은 스스로 자멸할 수도 있었는데요. 그들은 정의의 공격을 막기 위해서 로봇이 된 윤서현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윤서현은 정의에 대한 전문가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정의의 딸이었기 때문에 정의를 막을 수 있는 카드였습니다. 시즌투에서는 정의와 윤서현이 서로 전쟁을 벌이며 대립하는 장면이 그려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엄마와 딸이 서로에 대한 기억을 잃어버린 채 상대방을 파멸시키기 위한 싸움을 벌이다가 마지막 순간에 상대에 대한 기억을 다시 되찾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윤서현은 연합군을 위해서 일하다가 정의를 만나서 진실을 깨닫게 된 다음부터는 정이와 함께 연합군을 끝장내기 위해서 싸울 수도 있지만 어쩌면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진실을 모른 채 싸움을 벌이다가 윤서현이 정이를 죽게 만드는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것이죠. 물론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긴 하지만 정이가 연합군에게 복수를 꿈꾸고 있다는 점과 연합군이 죽은 윤서현의 뇌를 이용할 것이라는 점에서 기억을 잃은 정이와 윤서현이 서로 싸움을 벌이고 그로 인해 윤서현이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는 것이 아닐까 추측됩니다. 시즌투가 기다려지네요.